이거 뭐야 상이라.
오버롤 구십구가 삼십삼 조라고요?
얌마 새끼야, 이거 무슨 매물 삼십삼 조가 올라와 있잖아.
이거는 뭐 C조야 뭐야 이거?
야 잠깐만, 이거는 가격 지금 상승폭으로 한번 조사해보자. 일 카 이건 다시 원복된 것 같고, 오유 금카가 지금,
야, 금, 금카가 근데 왜 이렇게 떡상했어? 설마 프랑스 팀 컬러?
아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제 생각에 프랑스 팀 컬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
이공이사? 근데 이거 진짜 C조 같은데 여러분.
우리 막골 업 막골이 어서와.
막걸리 아이.
막골이 어서오고.
왜냐면은 이거 그냥 C조 같은데 진짜.
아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삼십삼 조 이건 말이 안 되지. 오버롤 구십구가 무슨 삼십삼 조야 진짜.
그니까 에이.
나 주먹이 운다, 주먹이 우리 상이라.
어, 시카는 얼마야? 백 조라고요?
뭐 설마 뭐 이걸 만들어가지고 백 조에 팔아서 비피로 옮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거 아니지? 너 본캐 그렇게 할 거 아니지?
삼십삼 조가 없어요 본캐. 본캐 삼십삼 조가 없어요.
알겠습니다. 예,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.
네. 예.
걸리면 진짜 뒤지십니다.